안녕하십니까. 원가정인권보호연대 TV 시청자 여러분. 오늘 멀리 사천에서 아이를 강제로 분리됐고 또 의심이 돼서 학대로 의심을 받고 억울하게 지금 경찰 조사도 받고 계속 혐의가 씌워져 있는 두 부부 하랑이 하온이 엄마 아빠를 모시고 그 이후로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고 또 앞으로 어떻게 계획을 갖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지난번에 영상이 나가고 나서 좀 시간이 지났는데 어떻게 그때 이후로 마음이 어땠고 어떻게 지금 돼 있는지 지금 먼저 심정도 방송에 한번 나가고 나서 어떤 마음이 드셨는지 엄마부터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화면 좀 보시고.
일단 많은 부모님들이 이제 저희 사정을 알고 이제 제 편을 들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는 덕분에 이제 그래도 이제 누군가가 나를 믿어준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걸 믿고 이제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믿고 이제 계속 이 일을 이겨내왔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시고요. 아빠는 또 어떤 마음이셨어요? 방송에 지난번 나가고 나서?
네, 주로 이제 지난번에 제가 원가정 인권연대나 나보협 통해서 사연을 알린 것도 제가 중점적으로 번호를 남기고 이렇게 요청을 많이 드리고 했었었는데, 지난 방송이 나간 이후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저희 영상과 그런 내용들에 공감을 많이 해주셨고요. 저한테 직접적으로 카톡 문자나 전화로도 직접 연결을 주셔가지고 힘내시라, 같은 사정을 겪은 부모로서 좀 응원한다, 이런 격려의 말씀을 많이들 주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힘을 많이 얻었고 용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네.
네.
네, 다행입니다. 그래요. 그러나 이번 사건이 원인 불상의 사유로 우리 하온이가 양팔이 갓난아기가 아주 아직은 어린아이가 양팔이 부러지는 이런 사건이 발생이 됐어요. 그런데 면접이나 전혀 그런 것도 안 이루어졌었는데 지난번에는 그 이후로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아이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고 만나셨나요?
네, 처음에는 저희가 이제 면접 교섭을 했었을 때 일시 조치라는 사유만으로 되지 않는다고 했다가 저희가 강렬하게 항의를 하니까 그래서 사천시청 측에서 해주기로 했었어요.
음, 네.
그런데 이제 한 주 정도 지나니까 갑자기 제가 친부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어처구니 없는 이유로 갑자기 면접 교섭을 시켜주지 않았고, 그래서 아이 엄마만이라도 어떻게든 면접 교섭을 진행을 하려고 했었었는데 또 이제 한 주 정도 지나니까 아이 엄마마저도 면접 교섭을 시켜주지 않더라고요.
음, 음, 음. 아, 그러셨구나.
네네. 네.
그러면 그 당시에 면접 교섭이 안 된 것은, 혼인신고가 안 돼 있는 상태 때문에 그 사유로 그랬던 거죠?
네, 그렇습니다.
아빠한테?
네.
네. 그래서 그 이후로는 혼인신고는 했고요.
네, 8월 14일자로 네, 혼인신고 했습니다. 네, 네.
그래요. 그러면 그 이후로 안 됐다. 엄마까지도 이제 면접을 할 수 없다. 그랬을 때, 그 문제를 어떻게 푸셨어요? 현재는 면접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당시 상황으로는 이제 아기 엄마도 면접 교섭이 불가하다고 통지를 받은 이후에 곧바로 진주 쪽으로 이제 아이들이 그 시설이 이동이 됐었고요.
사천에 있다가 이제 진주로 이제 이동이 된 거죠.
네.
네네네. 네, 그래서 처음에는 진주시청 쪽에도 이렇게 면접 교섭 요청을 했었었는데, 아이가 시설에서 적응을 해야 된다는 문제로 그 처음에는 면접 교섭을 시켜주지 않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에는 저희가 사천시청 측에 정보 공개 청구를 했었었는데요.
네,
네, 거기에 대해서 사천시청 측에서는 당연히 마땅히 정보 공개를 해줘야 될 사항임에도 불구하고 면접교섭 제한 사유에 대해서 정보 공개 청구를 해주지 않았었고요.
네.
네네네.
그 이후로 변호사 선임을 했는데 그 시점이 방송 나가고 얼마 있다 했죠? 그게
네, 7월 첫째 주입니다.
7월 첫째 주.
네네. 네.
바로 이제 변호사님 선임했고, 그래서 면접 교섭이 안 됐다고 그랬을 때 교섭이 그 다음에 이제 변호사님께서 그 부분을 도와주고 또 그쪽 사천시청에다 전화도 하시고 그렇게 했죠, 변호사님이.
네네.
네, 했습니다.
네네네.
그 이후로 사천시청에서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이제 그 뒤로도 뭐 특별한 저기는 없었고요.
네.
계속 뭐 본인들의 재량과 뭐 직권을 남용을 해가지고 면접교섭도 시켜주지 않았고 정보공개 청구도 해주지 않았습니다.
음, 음, 음.
네.
그렇군요. 자, 그래서 너무 답답하고 풀리지 않는 문제, 아직 혐의일 뿐이지 완벽하게 이게 확정된 것도 아니고 증거로서도 100% 나온 것도 아니고 또 그 증거가 있는 것도 없고 또 이거를 100% 아빠가 행위자다, 부모가 행위자다 이렇게 볼 수도 없는 제3자가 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 그거를 무조건 부모에게 혐의를 씌워서 아무런 면접 교섭을 안 해줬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어떤 조치를 취했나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선임한 그 변호사님께서 정보 공개 청구에 대해서는 이거는 마땅히 법률상 해줘야 되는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전화상으로는 이제 친부가 아닐 수도 있다는 사유로 또는 이제 아이가 시설에 적응해야 된다는 사유로 통지를 해주면서 왜 공식적인 경로를 통해서는 해주지 않느냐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사천시청 측을 상대로 행정소송을 걸어놓은 상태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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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이제 이것과 더불어서 뭐 직권남용이나 뭐 직무유기 등의 행위로 사천시장을 비롯한 사천시청 측 관계자들을 고소장 넣어서 경찰에 고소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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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러니까 시청 공무원들만 고소한 거죠? 아니면 경찰까지 고소했네? 누구까지 고소했죠?
네, 시청 공무원들만 고소를 한 상태입니다. 네.
네. 자, 그렇게 시청 공무원들을 고소를 하고 접수가 된 상태에서 그때가 이후로 고소한 이후로 얼마 만에 우리 아이를 볼 수 있게 됐나요?
고소를
다시 연락이 왔나요? 사천시청에서?
사천시청 쪽에서는 연락이
없었, 네, 고소가 들어간 이후로 한두 주 정도 지나가지고 진주시청 측에서 먼저 연락이 왔었고요.
없고 진주 쪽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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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면접 교섭을 진행을 해줄 테니까 뭐 괜찮은 일정이랑 시간을 잡아서 통보를 달라고 연락을 받았습니다.
음, 아, 그랬군요.
네, 네.
그래요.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처음에 부부가 같이 만났나요? 아니면 어떻게 됐나요? 처음에?
처음에 같이 만났습니다.
최초에, 뭐야, 혼인신고가 안 됐을 때는 엄마만 한번 면접했었나요? 그때?
아니요, 그 전에는 아이들을 못 만났고요.
음, 네.
혼인신고하고 난 뒤에 이제 그 날짜를 잡아서 이제
음, 음, 처음부터 엄마 아빠랑 아빠가 두 아이를 같이 봤다.
네, 같이,
네네. 저희 둘이는 같이 갔는데, 이제 둘째 아이 하온이만 이제 처음에는 면접 교섭을 진행하게 됐고요.
음, 음, 네.
네, 보름 정도 지나서 두 아이 다 모두 마주하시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게 순서가 그렇게 됐군요.
네네네. 네네.
그러면 그때 이후로, 그러면 7월 달부터 이제 시작이 된 거죠? 접견이?
아니, 8월 달,
8월 달부터 7월에 고소 들어가고 8월에
네, 8월입니다. 네.
네.
그 이후로 지금 이제 10월 말인데, 그러면 일주일에 한 번인가요? 2주에 한 번인가요? 얼마만큼 시간을 두고 지금 면접이 되고 있나요?
지금은 저희가 2주에 한 번으로, 네, 아이들을 보고 있습니다.
2주에 한 번이면 시설에서 가서 봐요? 아니면 시설에서 있다가 잠깐 외출도 가능한가요?
지금은 외출을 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처음에는 안 됐고.
네, 처음에는 이제 아동보호 전문 기관에서만 이제 안에서 놀 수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애들 데리고 좀 이렇게 밖으로 나와서 만날 수도 있는 그런 상황. 사실 그 사천시청에서 충분히 그런 이게 아직 수사 중인 상황이고 결론이 난 것도 아니고 어쨌든 부모를 만날 수도 있는 그런 충분히 접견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되는데 안 주기 때문에 고소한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 그래서 이런 부분 부모들이 이런 상황에서 충분히 면접할 수 있는 면접 교섭권이 있는데 일방적으로 행정기관이 이것을 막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아동복지법, 아동학대처벌법의 이런 몇 가지 사안들을 갖고 또 원가정인권보호연대 또 함께하는 바른인권여성연합 이제 이렇게 같이 힘을 합쳐서 헌법 소원을 낸 상태입니다. 자, 이런 부분들이 많은 피해자 부모들이, 피해 아동의 부모들이 아동을 만날 수도 없는 너무나 안타까운 사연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이 헌법에 우리 행동 자유권 또 우리 헌법에 보장된 기본권을 침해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아무튼 그렇게 해서 아이를 만나고 났는데 그 아까 이제 영상에서 보니까 표현을 이제 여러 번 만나니까 자연스럽게 하네요.
네, 아이가 이제 말을 하면 자기 의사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아이를 의사를 표현하면서 쭉 진행이 되다가 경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엄마가.
네,
그게 조사받은 날짜가 언제죠?
조사받은 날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요.
면접이 허용되기 전에 받았나요? 면접 허용된 이후에 받았나요?
이후에 받았고요.
이후에
이후에.
9월 한 둘째 주 정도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럼 그 경찰 조사를 받고 났을 때, 아직 아빠는 조사 안 받으시고, 엄마가 조사를 받았는데, 그때 변호사님이 같이 입회하셨나요?
네네.
네, 그때 변호사님께서 와주셔서 감사히 네, 같이 받을 수 있었습니다.
네. 그래요. 그래서 변호사님 입회하에 조사를 받았을 때 경찰에서 주로 묻는 게 어떤 부분을 물었나요?
이제 그 뭐라 해야 되지? 오빠에 관련에 대한 것들 좀 많이 물어봤고요.
네.
뭐 이제 가정에 대한 이제 저희 둘이의 관계에서도 좀 많이 물어봤습니다.
어떻게 사이가 어떠냐, 지금 현재 뭐 특별히 불만이 없냐, 이제 이런 부분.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쭉 조사받고 났을 때, 어떤 마음이 드셨습니까?
솔직히 그때는 좀 마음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구체적으로 경찰이 어떤 질문에서 어떻게까지 묻는 거에 마음이 힘들었나요?
이제
그저 좀 설명해 주시면.
이런 상황까지 온 자체가 왜 이렇게까지 왔고 그리고 왜 계속 저희가 이제 했는 거 아닌데 왜 계속 저희를 몰고 가려고 하는지.
아, 이제 혐의자로.
예, 형. 그리고 거기서 플러스 저희가 잘못한 거는 있겠지만 또 오빠도 잘못한 게 있겠지만 왜 계속 남편을 이렇게 몰고 가려고 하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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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게 너무 마음이 많이 힘들었어요.
이제 지금까지 뭐 핸드폰 포렌식을 했다 하더라도 또 부부가 처음에는 뭐 포렌식 했을 때 부부가 주고받은 대화 카톡이 없어졌다. 뭐 이렇게 처음에는 경찰이 제대로 포렌식을 해놓고도 자기들이 누락을 시킨 거 아니에요.
네, 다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데 아무 문제 없이 부부는 이제 주고받은 문자가 있었고 또 부부 사이가 조금 갈등이 있거나 서로 원망이 됐을 때는 좀 서로 부정적인 표현이 주고받은 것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런 사유를 갖고 다른 거를 다 이제 행위자로 몰아가니까 거기에 대해서 너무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군요. 자, 그러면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 속상한 마음도 있고 그랬을 텐데 그런 조사받고 나와서 그 얘기를 전했을 때 엄마도 힘들었지만 아빠는 솔직히 어떤 마음이 있으셨나요?
음, 이제 애기 엄마를 토대로 이제 사건 그 진술 당시에 여러 가지 좀 내용들을 들었었는데요.
네.
일단 애기 엄마 말처럼 이제 어떻게든 우리 부부한테 특히 이제 저한테 많이 덮어 씌우려고 한다는 그런 느낌을 강하게 받았고요.
네.
그 중에서도 이제 아이가 팔이 골절이 된 상황 말고도 7월 달에 창원 한마음병원이라는 기관에서 그 엑스레이 촬영을 했었을 때 추가로 늑골이 부러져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그거를 경찰 조사 때 얘기 들었나요?
네, 저희는 이제 애가 늑골이 부러졌다는 걸 그때까지 경찰 조사 받기 전까지 모르고 있었고, 그 경찰 조사 받을 당시에 갑자기 이제 4월 5일날 찍은 사진에서 그게 발견됐다고 저희는 이렇게 들었고, 그러면서 이제 근데 너희들이 하지 않았느냐라는 식으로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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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
어,
이래도 너희가 했다는 것을 이제 부정하느냐.
조사를
전혀 상상할 수 없는 양팔뿐이 아니라 늑골까지
네네네.
네.
부러졌다는 상황까지 나왔어요. 자, 이런 충격적인 이야기를 접했는데, 그 다음에 이야기는 다음에 2편에서 같이 다뤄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